해요.
네, 아파트 주민들의 주장에 따르면 아파트 바로 아래 터널 공사가 진행이 되면서 아파트에 균열이 생기고 심지어 기울어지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TV신문고에서 현장으로 가봤습니다. 아파트 복도에 경사가 생겨 이렇게 병이 구르고 평지에 세워둔 자동차도 저절로 움직입니다. 이렇다 보니 이 아파트 주민들은 매일 아침 이렇게 집회를 열고 있었는데요.
기우뚱거리고 지금 이거 금이 가고 저니까 살 수가 없어. 언제 허물어질지도 모르고. 무너지잖아. 무너지잖아요. 아이 죽겠어. 나 이거 열나서 나도 병나지 그러고.
보시면 이렇게.
추운 겨울 이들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온 이유, 그것은 바로 아파트 곳곳에 일어난 심한 균열 때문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아파트의 균열이 터널 공사 때문이라고 주장하는데요.
아파트가 지금 이 터널이 밑으로 들어갔으니까 무너질까 봐 걱정이 되고 무섭다고요.
자, 주민의 말처럼 아파트 바로 아래 지하로 이렇게 고속도로 터널이 뚫린 상태였습니다. 안전에는 이상이 없는 걸까요?
지금 터널이 그 앞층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는 안정한 집안이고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파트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늦은 밤이지만 아파트 한켠을 채우고 있는 주민들, 영하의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둘 자리를 채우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이나마이트 터뜨리고 말이요. 그게 말이 됩니까? 불안해서 못 살아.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갔다 오면 우울증 걸리게 생겼어.
정말 아파트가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주민들은 실내 수평을 맞추는 인테리어 장비를 가져와 아파트 기울기를 측정해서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그 결과 아파트의 하부와 상부가 약 1.5cm가량으로 차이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이 장비로 정의했을 때 이게 틀렸다는 건 이 건물이 기우는 거죠. 기울었을 때는 심각한 거죠.
터널 발파 당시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곳을 따라가 봤습니다. 자, 주민들은 터널과 근접한 지하실이 발파 당시 큰 타격을 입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상층을 지지해야 하는 지하의 기둥도 이렇게 손상이 됐다고 얘기합니다. 현재 약 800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이 아파트, 주민들의 집안은 과연 안전할까요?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주민의 집을 들어가 봤습니다.
이게 싱크대 위에요.
어느 날부턴가 벽에 금이 하나씩 가기 시작했다고 주장하는 주부. 균열은 걷잡을 수 없이 번졌고 이제 그녀는 생활의 불편보다 생존의 위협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이거 벽에 서볼 데도 하나도 없고 심장이 떨려서 정말 너무 죽겠어요.
혹시라도 노후된 아파트여서는 아닐까요? 일단 주부의 주장을 뒤로 하고 다른 주부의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비슷했는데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튀어나간다니까 무서워갖고. 집이 무슨 이게 푹 꺼지는 것 같고 지진이 나서 뒤집히는 것 같고 해서 무서워서 그냥 겨나간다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간에.
공사 발파 진동이 지진만큼 강력했다고 하는 주장. 주부는 그때 충격으로 현재 안정제까지 복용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주민들을 떨게 만드는 고속도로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공사 초기 때부터 주민들과 마찰이 잦았다는 터널 공사. 아파트는 물론 학교와 상가 등을 가로지르는 고속도로가 곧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공사 측과 사업단이 불합리한 보상안을 내놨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29평형에서는 30여만 원, 29만 원 돈이라 20% 떼고 나면, 세금 떼고 나면요, 한 24만 원 정도.
14만 원.
우린 30만 원 못 받는다. 그리고 도로공사 내에서도 너희들이 왜 우리한테 너희가 30만 원씩 주겠다라고 하는 근거를 모르겠다.
가구당 주어졌다는 약 30여만 원. 시공사는 어떤 이유로 이 금액을 책정한 걸까요? 시공사를 찾아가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예.
다 딴 거 없어요. 법적으로 발전기금을 줄 이유도 없고 발전기금 별도로 만들어 놓은 것도 없었어요. 없었고 발전기금이라 하면은 그냥 이 명칭을 가칭이 그렇게 붙은 거예요.
발전기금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아파트 문제에 대해 시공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사 시행 전에 사전 연도면 조사를 해서 건물에 대한 외관 조사를 마쳐놨습니다. 그리고 외관에 있는 저희가 사전에 했던 부분하고 만약 사후에 발생했다면 대비를 해가지고 사후 조사를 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서는 문제를 입증할 만한 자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주민들의 민원을 처리하는 구청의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국토부에서 실측 승인 사업 시행 인가를 와서 이제 사업을 할 때도 구청에서는 어떤 주민 그 소음 진동이라든지 그거에 대해서 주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거하고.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허가가 나버린 거네요.
그렇죠. 그건 이제 국토부의 인허가권이 그쪽 우리 의견은 그렇게 냈는데도 불구하고 국토부에서는 의견을 무시했던 부분, 그다음에.
자, 그렇다면 국토교통부는 어떤 입장일까요?
아파트 하부에 지나가는 터널에 대해서는 보상법에서 정한 감정평가 결과에 따라 저희들이 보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골병드는 아파트처럼 기진맥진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주민들.
동구청 측에서는 자기네는 아무런 권한이 없다. 국토부로 가라. 또 국토부 측에서는 자네는 할 게 없다. 건설사로 가라. 이렇게 공 넘기듯이 핑퐁하듯이 책임을 전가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속상합니다.